오늘은 5월 2일 출근 날이고요. 드디어 드디어 마스크 off. 피곤해. 눈이 시뻘개졌어. 일하고 오겠습니다. 이틀만 더 버티면 출발. 백화점 입구를 찾고 있어. 가야 돼, 지금. 시간 아주 딱 맞춰. 그러니까.
편안하게.
나 안쪽.
마사지 체어 베드.
로봇을 말이죠. 당신의 헬스케어 로봇.
귀엽다. 뭘 좋아해? 동물의 숲 귀여워. 귀엽다. 작은 포인트들이 귀엽네. 와, 옷값 너무 크다. 몸만해.
오. <laughs> 바보같이 따라버렸어. 우리는 오덕후 메뉴. <laughs> 오덕후 메뉴. 우육면. 새우 냄새 엄청. 근데 고추가 이렇게 많을 일이야? <laughs> 이렇게 많을 일이야? 오. 음. 음. 이것이 마라맛.
싸서 드시는 밀전병 사이사이에 종이 끼워져 있어서 드실 때 꼭 제거하고 드셔야 되세요.
이런 거 좋아. 음. 오. 진짜. 맛있어 보인다. 우와. 우와. 너무 많다. 오. 오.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? 문제집이야? <laughs> 뭐야? 문제집이냐고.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다. 2단계부터. <laughs> 눈 감고 있어, 백설공주. 짠짠. 백설공주 캐릭터.
여러분 이거 봐요. 아궁이라고. 날씨가 너무 험해. 목대석이. 2시간 자고 왔어요. 우와, 대전에서 오셨나 보다.
세상에.
하나 해요?
화장실 있어. 너무 귀엽지?
다시마, 쌈 다시마. 문어를 데쳤어요. 아주 오동통. 왜 이렇게 문어를 자주 먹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냐고. 완성.
안녕하세요. 예약하고 왔는데.
오, 어디다 쓰지? 쓸 데가 없긴 해.
얘가 포인트야, 노란 꽃.
예쁘다. 명가원 가는 길. 이제 예뻐. 약간 건식으로 하는 거. 응?
하나 골라봐.
아, 자사호.
자사호. 친구.
약간 알라딘에 나올 것 같다.
오.
신데렐라에 나올 것 같아. 호박마차.
이거를.
음.
아, 너무 오랜만에.
이렇게 귀엽다. 진짜 도토리처럼 생겼어. 귀엽다.
짜잔.
오, 잘 찍었다. 이거 진짜.
우리가 저거는 주문해서 만든 자사호가 돼가지고 쓰기 편하고 노차 우리기 좋게끔 미료도 좋고.
음.
아저씨 하루 만보 걷기 운동한다고.
아.
아따, 공원에 꽃 사진 찍으러 많이 들어오네요. 그 명예차창에서 만든 진품들 그렇게 결이 싹 나나죠.
음.
예. 채소 만든 지 20년 이상 지난 차들 중에서 발효가 된 차. 그래서 차에서 있는 저 떫은 맛과 쓴맛을 즐기게 되죠. 예, 그 떫은 맛과 쓴맛이 이렇게 있으면은 차를 마시고 나면은 혀 밑이나 양볼 거기에서 단침이 올라와요. 그게 이제 차를 즐기는 포인트거든요.
감사합니다.
얘는 태수기를 명품을 써야 좋은데 그래야 차장 굉장히 하찮게 생각하는 게 이 잔 우리 쪽으로 넘어가면은 태수기를 항상 물 흐르는 걸 명품을 써요.
음. 음.
그래서 이게 봐보세요.
천리유 얘기를 맨날 책으로 읽었었거든요. 그거.
그러면서 이제 떫은 맛과 쓴맛이 이렇게 조화로워야 되겠죠.
와.
이게 우리가 운자 이게 간체로 됐기 때문에 이 차를 보고 간체운이라 그래요. 예, 간체운 754이라는 건데, 요거는 이제 명예차창 정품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보이차 세계에서는 이제 명예차창 정품을 두고 정품 이 단어를 정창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거든. 예.
이쁘다 했더니 500만 원.
이 책을 쓰신 거군.
조금 더 백과사전처럼 딱딱하고.
음. <laughs> 철지호.
저희 자사호는 양호 안 하셔도 됩니다. 정말 상급의 니조를 사용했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
네. 날씨가 너무 좋다. 아, 오늘 진짜 사람들 많다. 여기가 열린 송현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이상한 사람이야.
가운데 모여있는 게 갈비살이고요. 마블 제일 많은 데가 살치, 제일 짙은 색이 제비추리, 안창, 양지입니다. 드신 소스로 이용하시면 되세요.
사이다 줄까?
응. 약간 와우. 지금 그냥 먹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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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주먹. 아프겠는데, 저거. 아, 여기 신나는 놀이터를 놔두고 왜 저러는 거야? 왜 싸우느냐.
응, 응, 학교야.
학교인가? 덕성여고구만, 여기가.
응, 중학교, 고등학교.
이게 포인트야, 여기가. 아주 앙증맞은 포인트. 오, 색감이 너무 딱 너무 잘 어울린다. 귀엽다. 둘 다 100ml라 그랬나?